안녕하세요. 엘앤케이팜스입니다. 저희 엘앤케이팜스에서 작년 12월 말에 포포 씨앗을 파종한 것이 대략 7개월가량 지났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7개월 된 실생묘의 성장 모습을 과거 모습부터 현재 모습까지 정리하여 보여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이전 과거 모습들을 먼저 시청하시겠습니다.
2022년 11월 3일 파종한 포포 씨앗의 파종 과정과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포포 씨앗은 파종 전에 희석한 살균제를 사용해서 하루 정도 침전하여 살균 작업을 합니다. 살균 작업이 끝난 포포 씨앗들입니다. 저희 엘앤케이팜스는 상토를 사용하여 파종하며 바닥 상토는 약 15cm 두께로 깔아줍니다. 소독한 포포 씨앗을 깔아준 상토 위에 뿌려줍니다. 파종하실 때 겨울철 씨앗이 얼지 않게 주의하셔야 합니다. 겨울철에는 온도가 0도씨에서 5도씨 사이가 좋습니다. 3, 4월은 씨앗의 온도가 15도씨에서 20도씨를 유지하면 좋습니다. 씨앗을 뿌린 뒤에는 씨앗 위로 약 10cm 정도 높이의 상토를 뿌려 덮습니다. 모든 작업이 끝나면 상토에 물이 흠뻑 젖도록 물을 뿌려줍니다. 파종하실 때 씨앗이 마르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앞에 보여드린 방법으로 파종하시면 파종 후 약 6개월 후 영상 속 모습처럼 포포 씨앗에서 싹이 자라납니다. 저희 엘앤케이팜스는 포포 모종을 포트에 옮겨 포포 접목용 실생묘를 생산합니다. 1, 2년 후에는 포포 접목묘용으로 생산한 실생묘를 접목묘로 만들어 생산합니다. 저희 영상을 보시고 포포 씨앗 파종을 하시는 농가들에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씨앗이 뿌리를 내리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잠들어 있는 습니다.
포포 씨앗의 모습입니다. 작년 12월 말에 파종한 뒤 현재 24년 4월의 상태입니다. 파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건 중간중간 씨앗이 뿌리를 내린 모습입니다. 곧 얼마 뒤면 싹이 위로 모습을 드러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포포 씨앗들의 근황을 앞으로도 계속 올릴 예정이니 앞으로의 영상도 계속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현재의 모습입니다. 현재의 모습과 지난 4월의 모습을 비교해보면 굉장히 많이 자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5월 26일 기준 실생묘들의 모습입니다. 2주 전과 비교해보면 굉장히 많이 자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앞 영상 잘 보셨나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실생묘들의 현재 모습입니다. 크기는 대략 20에서 30cm이고 컵의 높이가 18cm입니다. 앞으로도 이대로 이쁘게 잘 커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보여지는 실생묘들은 접붙이는 용도와 판매하는 용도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여담으로 가끔 포포나무 실생묘를 식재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실생묘는 모수의 유전이 완전하게 전해지지 않아 품종이 없다 보면 되고, 그로 인해 나무 결실이 늦고 품질이 일정하지 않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해결법은 접목묘를 구입하셔서 식재하시는 것입니다. 접목묘는 실생묘와 반대로 나무의 결실이 빠르고 품종 고유의 특성이 유지되며 과일의 품질이 일정합니다. 저희 엘앤케이팜스에선 접목묘를 현재 예약 판매 중입니다. 현재 예약하시면 주당 대략 4,000원 정도의 할인이 들어갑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전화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